뭐 할까? Poking champ 해야겠다. Poking champ. Poking 리신? 안돼 안돼. 럭포터? 벨코즈? 제라스. 오케이 오케이. 원딜 입장 하나도 생각 안 한다고? 아니 솔직히 말해서 만약에 내가 스킬을 못 맞춰가지고 진짜 벽신처럼 하면은 그건 진짜 못된 서포터가 맞는데, 여기서 내가 잘해주면 정말 기똥찬 서포터예요. 뭘 모르시네. 자, 제라스 서포터가 얼마나 좋은지, 우리 원딜이 얼마나 편하게 게임을 할 수 있는지 보여주겠어.
소환사의 협곡
<laughs> 뭐지? <laughs> 손 푸는 중. 손 푸는 중. 아직 안 풀림. 손 푸는 중. 수학 중, 수학 중. 손 푸는 중. <laughs> 만약에 내가 스킬을 못 맞춰가지고 진짜 벽신처럼 하면은 그건 진짜 못된 서포터가 맞는데. <laughs> 아이, 수빨. 야, 맞췄다! <laughs> Q를 수빨 한 대를 못 맞추네. 씨부레. 손 푸는 중. <laughs> 애쉬야 미안하다. 애쉬야 미안해. 난 쓰레기인가 봐. 아이씨. 노플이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샷. 이제 잘할게. 나 손 다 풀렸어. 궁 생길 때 기대된다고? 아직 손이 덜 풀렸을지도 몰라. W 손은 풀렸고, 아, E 괜찮고, 근데 지금 Q가 약간 그렇거든? 아닌가? 좋아! 좋아! 손 거의 다 풀렸어, 애쉬야! 나 이제 짤 엄청 아프다. 아, 말레기, 말레기요? 거의 말레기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진짜 잘했다. 이거 진짜! 수학 제라스 기계 맥혀. 간다고, 간다고, 간다고. 아, 또 갑니다. 야야, 말 털러 간다. 이거 밀어야겠다.
제압되었습니다.
와, 위에 다 죽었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Bottom 오빠! 책 한번 읽어줘야지. 와, 이걸 저렇게 막가파로 들어가나? 아, 윗라인 이거 미쳤는데? 아, 진짜 아깝다. 오, 죽겠다. 오, 주야. 오, 주인. 오! 나도 궁 있어, 이 새끼야! 아! 나이스! 어, 뭐야. 아, 책 갈까? 지금 책 살 수 있긴 한데. 이거는 무조건 그냥 거의 그냥 패시브로 갖고 있어야 돼. 와. 어흥. 아! 뭐지? 이 새끼야. 봤어? 내가 뭐라 했어? 들어오는 애 탈진 걸고, 어? 스턴 걸고 패면 이긴다고 했죠? 미안을 합니다. 촉! 똥이야, 똥. 양쪽 조합이 진짜 똥이야. 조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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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냐가 없네. 아우, 조냐가 없구나. 오빠가. 제가 말하는 상황 나왔죠? 이? 와! 리븐 죽는다. 오! 아, 스킬 써, 이 새끼야. 피해놓고 뭐 하는 거야, 저 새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 새끼. 아, 형아. 아이고! 아이고. 아, 나 쟤 미치겠네. 우와! 심지어 살아나왔다고? 아, 근데 이걸 들어가 준다고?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뭐야, 한 명 더 있네? 와, 이걸 리븐을 따러 가네. 저 팀도 진짜 문제 있다. 와, 이 와중에 리븐 2코야. 와, 끔찍하다 진짜로. 42분인데. 아, 꺼져. 그만해! 또 비비니. 끝나긴 하는 거니? 나이스 애쉬! 나 아직 조냐도 있어. 끝내야 돼. 이거 3대3 이긴다. 탈진이 없거든? 버텨. 그렇지. Bottom carry! 아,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 아, 이걸 이기네. 리븐 제외하고 다 열심히 했어. 이거 0-16-4는 진짜 대단한 거 아니야? 50kill이 났는데 진짜 4kill 관여는 진짜 대단한 거 아니야? 이 정도면 진짜 대단한 거야 이거. 이거 재능이야. 4천이야 4천.